안녕하세요. 현준입니다. 오늘 등비수열에 대해서 설명해 볼 건데요. 이렇게 일정한 수가 이렇게 있는데, 이제 일정한 수를 곱하면서 이렇게 곱했을 때 나오는 이 값들, 이런 값들 이렇게 계속되는 걸 보고 수열이라 하는데, 일정한 수를 곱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등비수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정한, 여기서 곱하는 그 일정한 수는 요 R이죠. 요 R은 공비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공식 비스무리한 것은 이 공비를 구하는 공식은 R은 여기는 요 수열 이용해 보자면 AR분의 A, 즉 A2 마이너스 1 아니지 A2분의 A1은 즉 이런 식으로 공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일반항을 구하는 공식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만약 여기서 이 수열에서 세 번째 항의 값을 알고 싶다 라고 하면 AR3 이렇게 하면 값이 이렇게 나와요. A2, A의 제곱값이 나오겠네요. 그렇게 되면 AR 제곱값이 나오겠네요. 그리고 등비 중앙값을 구해보자면 여기도 A, AR, AR 제곱 이런 식으로 일정한 등비를 이루는 등비 수열 이렇게 딱 나오면 A, B, C, A 곱하기 C는 B 제곱으로 나옵니다. 실제로 곱해보면 A 곱하기 AR 제곱은 A 제곱 R 제곱이 나오고, 그리고 요 B에 해당하는 AR 제곱 제곱해보면 A 제곱 R 제곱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 놈의 첫째 항과 등비를 한번 구해보자면 이런 식으로 우선 첫째 항은 2분의 1이고 이어서 등비 값은 2분의 1입니다.
첫째 항이 왜 2분의 1이야?
왜냐하면 요 앞에 나오는 이 값이 2분의 1, 요 n에
2분의 1의 0승은 얼마죠?
1이네요. <laughs> 실수했네. 네, 됐어요.
자, 1항.